김정인님께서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만석이가 점에 심부름한 이바구라고 했다고 합니다. 2회째 우수상을 탄 분이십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아이고야, 마구 디기 오랜만에 뵈오이 억시 반가운데요. 날래 길게 오시니라고 정신요건 막카 지대로 하셨니겨? 옳지 이바구 한번 자시 들어보이소. 뭔고 카마 지마실에 떠배기 만석이가요. 아, 이것이 점의 심부름을 얼마나 디기 못해버렸는도 이걸요 지가 오늘 박카 험한 이바구 해불라고 그카니고. 만석이는요 본세부터 사람 무대기가 억시 쪼매하고 원칸 못생기고 없이 살아가 갈세를 받아 이 얼굴이라는 게 배쌍만 매란 없고요. 배가 댕기는 꼬락서니는 전다지 매란 다이시더래요. 보름 통신에가 깨거리라고요. 생지 볼따구 가색거리도 없이 찌르게 가난해서 사는 게 고만 응가 골물스럽고 디기 애로워 보이고. 한날은 만석이 음에가요. 만석아, 니 올자 버리 팔아 요구하고 디기 세차분 옹가지 한나만 사갖고 온네 카이. 아, 이것이 셔따끔에 안동 우시자 옹구전에 갔어요. 옹가지 제요. 옹가지 한나에 오시는 얼매성이나 하니겨 카이. 한나도 안 남국고 뭔가에 3,000원만 주소. 에이, 기끌만 3,000원씩이나 지 돈 없니다. 3,000원 무슨 3,000원. 선남만 치라도 깎아가 지발 5,000원만 하시더야. 5,000원 가지시도 하지만 퍼뜩 5,000원 좁히고 얼른 두께 와버렸네. 아이, 그런 요런 천다지 맹장구 만석이를요. 그래도 장계 한나는 억수로 날래 보냈잖아요. 그래 첫밤을 자고 아적에 죽기는 이바구가요. 참 가가시더 뭐라 했었는도 한번 다시 들어보세요. 어메요, 어 지역에 바가소라 마구 가구채 억지로 찡게가 좁게 못 앉겠네요. 아무 따나 선남만 잡히는데 그리 가도 웬걸 을라가 지대로나 들어서시겨 가더라요.
인자 지가 뭐라 캐샀는 동 막경가이 알아 물리겨? 와요. 시한다지 모르시겨? 어허, 저글 읽는 것 보이 응가이 알아 묻는 거 그틀이더만요. 그큰 알아 뭉아요. 막해 우리 안도에 살아 분명히 계시더래요. 얼른 만석이가요. 아, 이것이 저 아버지 지사라. 지꿈 지꿈 다 오이 한국길을 하다가 지사날데이 그만에 쪼매한 조우 쪼가리로 지발 만들어가 옆잔기를 긴가 안고 쎄다 끄매 저 아버지 미에 갖다 놨겨. 미 옆을 땡겨다가 지발 꺼내놓고 아주 공수히 큰 절을 두 번 하고는 아버지요, 아버지요, 지말 듣기니껴. 올 아버지 기고가 듣는 날씨도 지물을 정만할라카이 셰분 하나 얻고 우연이겨. 아, 또 마고 우리 똥 짓다가 올자 가시도 하지만 안도 무시자 떡전 앞에 가서 오지락을 휘떡 제끼고 지발 꺼내가 아버지요, 저자 떡방귀가 눈에 띄니겨. 안 띄만 또 빼만 우리소래요. 정제 짐이 무럭무럭 나는 시떡 있다니겨. 신미도 드실 때 어려운 자시소. 신미 보면 킬라니도 암맛도 마고 우리도 끈떡 자시소. 어허, 하마 시큰 자세니겨. 그만 인자 가시도. 아니, 뭘 우울대니겨. 삐치지 말고 얼른 가시도 왜요? 아버지가 억시 좋아하는 계기 자시로 신시자 업을 전으로 그만 가시도. 제발 가다가 아버지, 아버지요, 저자 행길에 한번 보소. 영덕서 간고지 구루마가 오니도 아버지가 억수로 좋아하는 안도 강고지 시큰 자식비소. 에헤이, 은친이도 쪼매 구식 비물어 천천히 우리 뚱도 낭구지 마시고 바카 싹 닦아 자식비소. 근데 가차이 오고 보이 간고지 실은 어물 구루마가 아니고 웬걸 정남군지 실은 똥구렁게라. 그라이께는 고마 검몸이 달아가 대부분 저구리를 벗어 까불어 치들고 아버지, 아버지, 얼른 와서 얼른요. 아이구나, 내건 날이대. 우리 뚱도 막 이렇게 토해비소.
고마 움짐이 나이 방방 뛰다가 이 집안에도 내금이 벤다고. 그러다가 그득 썩어보고 다리 못 가봐 가만히 집에 토끼 바뀌랬는데. 극하다 보니 결국 아버지 지사는 지대로 못 지내니 비상에 한계다니까. 우리 뚱뚱 아버지 지사 지내려고 움마시네 최부자 집에 가서 3년이나 무심새를 내가 세푼을 응치 못하는 거예요. 한날에 서북에 불이 키정이게라. 만석아, 니 어제 서북에 무했누 카이. 아버지 지사 지냈니? 오냐 잘 있다. 무심살이 내가 아버지 지사 지냈구먼. 근데 또 다음날 새벽에도 불이 키정이게라. 만석아, 니 어제 새벽에는 또 뭐했누? 또 아버지 지사 지냈니? 아이고 야예, 아니 지냈잖아. 무심소리 하니라고. 3년이나 못 지낸 걸 팍 모두가 감독권에 사흘 동안 시본 다 지냈뿐이더. 뭐라고 야가 시방 뭐라 캐샀노? 사흘 동안 시본을 참 가짠다 가짜네. 시상에 희한 날린 짓을 다 본다. 하기사 네가 벌써부터 개코도 뭐 이쁘게노. 오냐 어쨌거나 네가 지사 한다는 시상에서 치고로 기똥차게 될 있다. 아 그게 만석이 어메가요. 만석아, 니 지사 지낸 응복주 양김마 할매 쪼매치마 갖다 드리고 온네. 야 아시도 마다 웅켜멍청 넓고요. 마게 산지 저자 마답이나 니풀에 내매고 후뚝 나서고 그러고 댕겨 옴시더. 오냐 엎어질라 부대 집바다 단디 보고 우에 뜬동 온파가리 조심하고 삐치지 말고 연애 없네. 야 어메요 댕겨보다 갑자기 그마만에 서로 죽기다 보니 좁게 늦어버렸니더. 오냐 괜찮다. 그래 응복질 할매 단지 갖다 드린나. 꼭꼭 붙들어 매가 상구 들고 가다가요. 그만 오토바이 발토에 바퀴대서 그런 우레드가 방구에 벅석 띠까삐랬니데. 에이구 원시야, 나무 못하겠다. 아이 뜨매야 그만 친영글게 우투럽다고 단디 불알라 캐쌌는데도 둥케 고르다 결국 곧다고 지세를 했겠노. 그거 그당 니 달구리는 개안나? 야, 물꼬배에 신당구만 좁게 들고 들로 게 아니죠. 근데요, 뭉티가 방티가 댓글이 있어. 에이, 그 이름 얼마야? 하여튼 니가 아는 꼬락서니가 진다지 지소야 뭐하고 고급 꼬대기다. 시컷 먹고 술똥 쌌다.
그래가지고요, 바보 만석이가 정말 심부름 하나 지대로 못해도 저 아바이 지사 하나는 기똥차게 길들이가 복 많이 받고 잘 살았다는 그런 이바구 시대예요. 세상에 요런 호자가 옷이 어디 더 있습니까? 아무 데도 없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막해 암맛도 마고 위에 뜬도 마음보기 멘치로 조상 잘 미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이때는 이 이바구 들리라고 오늘 막하 큰 욕 받니도 지는 인자 고마 소관 하나니 돼. 우에 뜬동 막하 가실 때 진로 치지 마시고 옴파가리 단디 보고 피하이 가시되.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무대에 나와 계신 모든 참가자분들에게 이동수 안동문화원장님께서 참가 지원비를 50만 원씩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가비가 전달될 때마다 아낌없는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안동 사투리 경연대회 내년에 또
만납시다!
자, 저 카메라입니다. 저 카메라. 자, 준비하시고 안동 사투리 경연대회 내년에 또
만납시다!
감사합니다.